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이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였으나 계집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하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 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가라. 이 하가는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 산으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데니 저가 그 자녀들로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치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그렇지 못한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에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뇨? 계집종과 그 아들을 내어 쫓으라. 계집종의 아들이 자유하는 여자의 아들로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같이 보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혹시 우리는 의롭게 되는 길이 어떤 길이라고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의롭게 될 수 있을까요? 의롭게 되기 위해 예배를 드리거나 기도생활, 말씀생활, 전도생활이나 구역생활을 통해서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갈라디아 교회에서는 이 의롭게 됨에 있어서의 혼돈스러움에 빠졌습니다. 복음의 은혜를 믿음으로 의롭게 될 수 있는가? 아니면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혼란에 빠졌습니다. 사실 우리는 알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의롭게 될 수 있는지. 바로 믿음으로만 의롭게 될 수 있습니다. 로마서 4장 2절과 3절 말씀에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긴 바 되었느니라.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 중에서 의롭게 되는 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것으로만 된다고 생각지 않고 율법에서 찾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아내인 하갈이나 사라, 그리고 그의 자녀인 이스마엘과 이삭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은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을 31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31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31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계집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하는 여자의 자녀니라. 예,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 여종은 하갈을 말하고 자유 있는 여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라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결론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은 종의 자녀가 아니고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입니다. 이 말을 하고 싶은 거죠. 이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내가 너에게 허락한 자유를 누리면서 살아라 라고 말씀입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음성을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다움, 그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로서 진정한 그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율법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율법에 매이지 말고 자유해야 한다고 하면서 어떻게 율법에 귀를 기울이는 게 진정한 자유함일까? 21절 말씀 우리가 보았지만 다시 한번 보면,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했습니다. 이 말은 율법에서 말하는 게 억압이나 매이게 하는 게 아니라 자유함이람을 그걸 말해주고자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하셨습니까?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도리어 온전케 하려고 왔다 했습니다. 마태복음 5장 17절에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온전하게 완전하게 하려 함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본문에서도 보면 율법을 잘 들어보라 하면서 구약에 등장하는 하갈, 사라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셨죠, 많이? 믿음은 어디에서 난다고 합니까? 들음에서 난다고 합니다. 들어야 합니다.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말씀을 귀담아 듣는 것으로부터 믿음은 출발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참으로 진정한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그것에서 필요한 게 바로 율법에 귀를 기울이는 겁니다.
우리는 규칙이나 법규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그것이 우리를 얽맨다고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아, 이런 규칙이나 율법이 없으면 좀 자유할 텐데. 특히 나이가 어릴 경우에 더 그렇죠. 엄마 아빠의 말이 다 이렇게 나를 옭아매는 것 같고 학교에서 말하는 선생님들의 말이 다 자기를 옭아매는 것 같습니다. 그것에서 벗어나면 해방될 것 같다고 느끼는 거죠. 근데 막상 그렇게 규법이나 법규에서 지키지 아니하다가 큰 사고나 낭패를 당하게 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그제서야 무엇을 좀 지키기 시작합니까? 법을 지키기 시작하죠. 다들 경험하셨잖아요. 경찰한테 한번 붙잡히고 나면 그때부터 조금 조심하잖아요. 그전에는 그냥 그걸 얽매인다고 생각합니다. 율법은 우리가 잘 이해하게 되면 그 무거운 짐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그 율법은 우리를 잘 인도해주는 좋은 안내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율법을 적당히 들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적당히 들으면 우리를 얽맨다 생각하고 잘 귀담아 들을 때 그것이 우리를 잘 인도해주는 좋은 안내판이다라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율법을 귀담아 잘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약속을 붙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아브라함의 자손도 다 같은 자손이 아니다, 이것을 말씀하죠. 두 가지의 나누어짐이 있다. 하갈의 소생이 있고 또 사라의 소생이 있는 것이다 말합니다. 하갈의 소생은 육체에서 속해서 태어났고 그래서 세상의 관심은 결국 질서와 법에 맞게 태어나는 건데, 이 하갈의 소생은 질서와 법에 맞게 사실 태어났습니다. 논리와 이성의 어긋남이 없이 태어났어요. 그 당시의 법으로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이 태어났죠. 자연스러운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한 가지 빠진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약속해서 태어난 건 아니라는 거죠. 인간적 생각과 계산에 따라서 하갈의 소생은 태어났습니다. 반대로 사라의 소생, 이삭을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그는 사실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 맞지 않게 태어났습니다. 얻을 수 없는 상태에서 태어났던 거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질서와 법에서 어긋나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이 모든 게 이상하거나 부자연스러울 수는 있지만 중요한 것 하나는 모든 것이 어긋난 것 같고 모든 것이 잘못된 것 같고 모든 것이 이치에 맞지 않아 보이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의 성취였던 거죠. 그곳에는 하나님의 섭리가 있었고 하나님의 주권이 있었습니다. 자유가 있는 여자의 자녀로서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질서와 법칙에 맞는 것, 논리와 이성의 어긋남이 없는 것, 누가 보아도 자연스럽다고 여겨지는 것, 이것도 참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질서, 법, 논리와 이성 모두 하나님의 성품으로부터 나온 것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 만약 하나님의 성취, 하나님의 약속이 빠져 있다면 그 모든 논리와 이성에 맞는 것들은 다 자기로부터 나왔다는 겁니다. 자기의 힘, 자기의 노력, 자기의 생각, 다시 말해서 어떻게 보면 자기가 세워놓은 그런 율법대로만 사는 인생이 되는 거죠. 자유함에 속한 삶이 아닌 결국 억압과 눌림, 무거운 짐을 지고 사는 인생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질서와 법칙에는 벗어나고 논리와 이성에 어긋나며 그래서 모든 게 이상하고 부자연스러워 보일지는 모르지만 여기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향한 걸음이 있다면 이 삶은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로서의 삶이 되는 겁니다. 참된 자유의 삶은 내 힘을 빼고 약속을 붙잡는 겁니다. 내 생각과 내 계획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믿고 걷는 것입니다. 이성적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면 일단 신뢰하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겁니다. 그러할 때에 참된 자유함을 누리는 삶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유하는 자의 삶에는 박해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신뢰하고 걸어가면 순탄한 길이 보장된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지 않습니다. 다윗 왕도, 사실 제가 다윗 왕을 참 좋아했지만 나중에 눈을 열고 보니까 다윗 왕을 좋아하기가 참 두렵더라고요. 여러분, 다윗 왕을 좋아하십니까? 다윗 왕처럼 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평생에 하나님을 알고부터 자녀로부터까지 쫓김을 당하는 도망자 신세가 그의 평생의 삶에 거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게 하나님을 따랐던 다윗 왕의 삶의 여정이었습니다. 사실 욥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던 사람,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욥의 인생은 하나님을 따랐기 때문에 꽃밭과 같은 그런 멋있는 인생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그의 삶의 여정을 들여다보면 바닥 중에서도 바닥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녀도 모두 잃어버리고 아내도 자신을 떠나고 가까운 친구들도 너 자신을 저주하라고 하고 회개하라고 하고 손가락질하죠.
나중에 하나님 복을 주시긴 하지만 여기서 말씀하는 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결단코 순탄한 길만이 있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욥처럼 바닥 중에 바닥을 칠 수도 있는 것이죠. 약속을 붙들고 사는 자들의 삶에는 박해라는 것이 필연적이라는 겁니다. 29절 말씀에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핍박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하갈의 자손 이스마엘은 사라의 자손인 이삭을 사실 가만히 놔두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괴롭혔으면 쫓겨날 만큼 그렇게 괴롭혔습니다. 오죽했으면 자기 피부치를 쫓아냈겠습니까? 어쩌면 지금까지도 이렇게 육체에 속한 사람들은 영에 속한 사람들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함이 있어서 이렇게 핍박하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육체로 난 자들이 성령을 따라 난 자들을 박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속을 붙잡고 가는 길이 결코 순탄하지만은 않습니다. 약속을 통해서 얻게 되는 복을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육에 속한 자들이 가만히 두지 않기 때문이지. 그래서 약속의 자녀인 우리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는 박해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만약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어떠한 모습이겠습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율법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의 삶에는 율법으로 가득합니다. 그의 말에도 그의 행동에도 그의 결정이나 판단의 기준에도 다 율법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는 하는 말이나 모든 행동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 바로 율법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율법으로서 주변에 영향을 주게 되겠죠. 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게 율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은 율법의 기준에 따라서 자기 자신도 그렇게 판단합니다. 나의 하는 말이나 행동, 판단의 모든 기준이 나의 하는 행동에 있어서도 율법이 되죠. 그러다 보니 내 모습이 만족스러울 리가 없습니다. 율법에 전혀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죠. 삶이 어떻겠습니까? 늘 부족한 삶이 됩니다. 기준에서 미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때문에 늘 삶이 무겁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자기와 똑같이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마다 그 사람이 절대로 만족해 보이지를 않습니다. 왜 그렇죠? 율법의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항상 다른 사람도 부족해 보입니다. 뭔가 지금 잘못된 것 같습니다. 평가하고 판단함에 있어서 그의 다른 사람의 모습 또한 율법에서 어긋나 보이는 것이죠. 결국 율법 아래에서는 만족함을 가질 수 없습니다.
반대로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은 은혜 안에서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게 되죠. 그래서 그의 삶은 은혜로 가득합니다. 그의 말과 행동을 보면 은혜가 깃들어 있습니다. 그의 결정이나 판단의 기준 또한 은혜 안에서 출발합니다. 그렇다면 그로부터 흘러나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자기가 받은 게 은혜이기 때문에 그로부터 흘러가는 것도 은혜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10,000원짜리를 받았으면 10,000원짜리가 흘러가는 것이죠. 부모님으로부터 1,000원짜리를 받았으면 1,000원짜리가 흘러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흘러감은 그렇게 은혜로 영향을 끼치게 되겠죠. 은혜 아래에 있는 사람은 그 은혜의 기준을 따라서 자기 자신도 바라보게 됩니다. 자신에 대한 평가도 자신에 대한 판단도 그 은혜 아래에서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은혜 없이는 자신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라고 판단 내리게 됩니다. 늘 부족한 부분을 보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나 은혜 안에 있는 사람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 은혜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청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나에게 베풀어 주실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또 하나의 찬송 생각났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를 구원으로 인도해 주시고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가 아니고서는 내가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나에게 있는 것은 모든 것이 은혜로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나로부터 흘러가는 것도 오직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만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구원과 은혜의 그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며 다함이 없으신 십자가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